나는 여자가 아니다. 군인이다.
중대기사, 중대기사, 중대는 전체 기상을 하고 전투복을 착용하고 06시 10분까지 정보 준비할 수 있도록 06시 10분까지 정보 집합할 수 있도록 한다. 이상 전달 끝.
아직은 기상나팔 소리가 익숙하지 않은 그녀들이 있다. 앞으로 부사관이 될 예비 여군들이다. 이곳에 들어오기 전 6시면 한참 이불 속에서 꿈나라를 오갔을 시간이다. 하지만 이제 사정이 달라졌다. 아직 잠을 털어내지 못한 부사관 후보생도들이 연병장에 모두 집합했다. 그들의 하루는 정확하고도 절도 있는 인원보고로 시작된다.
제3대 건강점검 결과 보고. 감기 이명회 이상무 대기.
시간이 흐르고 날이 갈수록 자신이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섰는가가 점점 또렷해진다.
군가는 원기 왕성하게 실시한다. 각 소대별로 인솔!
충성! 정도야! 따른다! 인솔!
제일 처음에 마음먹은 건 중학교 3학년 때부터입니다. 처음으로 마음을 먹은 건, 그리고 이렇게 길을 찾아봐야겠다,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생각한 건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해서 그쪽으로 이제 진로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할 때 이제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도 이제 장래 진로에 대해서 꿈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군인이 되는 게 꿈이라고 그때부터 생각하고 그렇게 고3 때까지 보냈습니다.
부사관은 육해 공군의 장교와 병 사이에서 교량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군인들이다. 하사, 중사, 상사, 원사의 계급을 가지고 각 군 소대에서 병사들을 지휘한다. 한마디로 군의 중추이고 전투력을 발휘하게 하는 핵심적인 지휘관들이다. 기본 전투기술과 부사관의 기본 소양을 구비하기 위해 10주간 교육 후 부사관으로 최종 선발된다.
하나, 둘, 셋, 넷. 인간의 실시한다. 인간은 멋진 전소대 유령한 제차 가시야. 하나, 둘, 셋, 넷. 멋있네! 멋있네! 이어지는 인간은 육군과 인간시작. 하나, 둘, 셋, 넷.
화장기 없는 산소 같은 피부를 고집하는 여자라면 이곳에 있을 수 없다. 위장 크림으로 가리는 건 비단 얼굴만이 아니다. 민간인이었던 자신은 철저하게 가리고 오직 군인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오늘의 훈련은 화생방 방어 훈련이다. 방독면을 썼지만 과연 괜찮을까? 두려움도 잠깐. 뿌옇게 피어오르는 연기를 뚫고 부사관 후보생들이 거침없이 전진한다. 이제는 방독면을 벗고 견뎌야 한다. 화생방 훈련이 얼마나 혹독한가는 수없이 들어왔다. 정신을 챙길 수 없는 와중에도 수많은 생각이 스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부장님, 훈련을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우선은 날씨도 덥고 힘은 들지만 그래도 알지 못했던 군사 훈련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무엇보다도 근래에 대량 살상 무기 개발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런 훈련을 받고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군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무엇보다도 뿌듯합니다.
세상 천지 이렇게 달고 시원한 물이 또 있을까?
수고하셨습니다. 시원하십니까? 고 준비! 고 시작! 강화선진! 우리 여자 승리를 위하여! 분대장 이경대! 만세! 만세! 만세!
강하고 또 강한 그런 군인이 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하는 것일까? 또 다른 훈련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철조망과 지뢰다. 말로만 듣던 지뢰를 보니 남몰래 가슴이 또 두근댄다.
좌측에 있는 두 가지의 지뢰는 대인 지뢰이고 우측에 있는 두 가지의 지뢰는 대전차 지뢰가 되겠습니다. 깊이로는 압력식 지뢰의 경우 그 이상 깊게 매설을 하게 되면 압력 자체가 분산이 되어서 지뢰가 터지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깊이까지 탐지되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경험. 모든 게 평가되는 훈련장에서 옆 사람은 경쟁자가 아니다. 경쟁은 오직 자신과 할 뿐이다. 조심스럽게 지뢰를 찾아낸 후보생들에게 또 다른 과제가 주어졌다.
지금 뜬 부분이 이 부분이니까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하나.
분대별 평가인 만큼 분대장을 중심으로 전 분대원들의 손발이 맞아야 한다. 분대장 정수진 후보생이 침착하게 대원들을 이끌고 있다.
네. 네, 그럼 이제 폭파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폭파! 폭파!
여군의 경우에는 이체는 목표가 확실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하나라도 더 알려는 태도에서 좀 더 남군보다 적극적인 모습이 많은 후보생들이 많습니다. 남군 역시도 적극적이긴 하지만 그 비율을 봤을 때 여군이 적극적인 후보생이 약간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맨 땅에 힘들게 박아놓은 철항이 분대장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다.
앞줄 심 박는 한 명 일로 옵니다. 지금 둘.
두 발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이걸 좀 옮기겠습니다. 위치는 여긴데 좀 뒤로. 뒤로 서보십시오. 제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딱 맞습니다. 거기다 합니다. 거기다.
때는 이제 위아래로 털면서 옆으로 전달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하나, 둘, 셋.
이 펼쳐주시는 구간은 지금 서 계신 전방열 첫 번째 대차량에서부터 전방열 네 번째 대차량까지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위아래로 털면서 옆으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위치 잡아요. 전방. 전방.
이 전방열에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철 테이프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보시면 전방열과 후방열이 이렇게 크게 큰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충성! 정통이야! 따른다! 2008년 9월 18일 육중대 저녁점호 인원보고 총원 118명, 열애 7명, 현재원 111명, 점호 준비 끝! 1분대 점호. 분대 차렷! 충성! 정통이야 따른다! 충성! 정통이야 따른다! 열중샷. 열중샷!
손톱 꺼내라, 손톱. 노지.
예, 82번 후생 노지희.
손톱 이게 뭐야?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어? 어디 뭐 미스코리아 나가나?
아닙니다.
어?
오늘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손 청결한 건 기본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바로 손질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83번 후보생 김효정.
어? 손질해를 알았냐?
예, 알겠습니다.
손톱 깎기 안 받았어?
오늘 손질하겠습니다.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왜 이 모양이냐? 어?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바빠?
아닙니다.
씻을 시간은 있고 손톱 깎을 시간 없나? 응? 관심이라고 생각해, 관심. 응? 손톱은 기본적으로 깎아야 되는 게 기본 아니야? 어? 내 머리 깨끗이 빨고 양치하고 좋아. 남을 위한 배려가 없잖아. 손톱이 완전 미스코리아야? 어디 나가나?
아닙니다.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응? 뭐 방탄하면서 뭐, 어?
교관의 예리한 눈길이 관물대로 향했다. 이번엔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
다 먹는구만 다.
그런데
빵 왜 여기다 숨겨놓은 거야?
네? 아, 먹고 남은 거.
먹고 남은 거 왜 여기다 놔?
예.
여기다가 놓고, 어? 계속 실내 교육이면은 썩지 않겠냐? 분필교육?
썩습니다.
근데 여기다 왜 올려놔? 어? 증식은 그날그날 취식하라고 했잖아.
예.
그랬어, 안 그랬어?
했습니다.
근데 왜 여기다 놔? 양말은 여기 있네.
아직 뜯지 않아서 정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책상에 양말이 있게 됐냐?
아닙니다.
이거 증진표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건빵을 이렇게 가까운 데다 놔두고. 어? 먹을 건 많은데 운동할 거 없나? 봉지는 주머니에다 깨끗하게 좀 정리해가지고. 이게 뭐야? 응? 이런 건 침대 밑에다 놔야 될 거 아니야. 어? 책상 서랍은 문구류, 어? 편지, 어? 그런 거만 넣어, 그런 거만. 양말 여기다 왜 넣나?
죄송합니다. 치우겠습니다.
분대장 키 여기다 꼽아놓은 이유가 뭐야? 어? 얘기해봐. 키 여기다 꼽아놓은 이유가 뭐야? 분대장 얘기해봐라.
97번 후생 문혜림. 죄송합니다.
관리 소홀하냐, 관리 소홀. 문제가 뭔지 알아? 작게 본다는 거야, 작게. 넓게. 내일까지 확인하라면 내일까지. 현재 집착하지 말고 넓게. 지금 어떻게 해서 내일 어떻게 해야겠다. 그런 방책이 없어. 어?
순식간에 집중호우를 쏟아붓고 교관은 총총히 사라졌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 있을 때 나태했던 자신이 후회스럽다. 그럴수록 엄마 생각이 간절하다.
옛날에 찍은 건데, 사진.
아, 이건 몇 살 때 언제 찍으신 거예요?
24살 때 찍은 겁니다.
어머님이 처음에 이거 그 부사관 지원한다고 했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멋진 여군이 돼서 당당하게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어머니 뭐 보고 싶거나 그럴 때는 없어요?
지금까지는 항상 매일 보고 싶습니다. 엄마 생각만 하면 눈물이 먼저 나옵니다.
왜요?
보고 싶어서입니다.
부모님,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건강히 계십시오. 충성! 전통에 따른다! 정말 아버지의 모습처럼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군인으로서 정말 아버지에게 자랑스러운 딸로 태어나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 건강하십시오. 충성! 전통에 따른다! 아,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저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 다해서 멋진 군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이 생활하고 있는 <clears throat> 3소대 1분대 인원들, 그리고 전체 나아가서 우리 08-14기 전우들 전부 다 아프지 않고 좋은 모습으로 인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가 되듯 그녀들도 멋진 부사관으로 날아오를 것이다.
나는 여군이 아니라 군인이 되기 위해 앞만 보고 달려가고 있다. 다른 여자들은 핸드백 멜 때 난 어깨가 빠질 듯이 무거운 군장을 메고 예쁘게 화장하고 꾸밀 때 나는 위장크림을 바르며 비장한 각오를 다져내고 뾰족구두를 신으며 잘 빠진 다리를 뽐낼 때 나는 무거운 군화를 신고 운동으로 다져진 근력 있는 다리를 뽐낼 것이다. 다들 나보고 힘든데 군인을 왜 하냐고들 물어본다. 이 세상에 안 힘든 일은 없다. 나는 힘든 일은 하지도 않으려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내 한 몸 바쳐 희생하기로 다짐했다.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친구들을 위해, 우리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이다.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시간, 잠자리에 누워 그리운 얼굴들을 보고 또 본다. 매일 봐도 늘 새롭다.
네. 어, 부모님도 생각나고 친구들도 다 생각납니다.
또 하루가 지나고 새날이 밝았다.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다다른 자신과 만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도 깨기 힘들었던 아침잠도 이젠 아쉬움 없이 보낼 수 있다. 그녀들은 매일 조금씩 군인이 돼가고 있다.
집합 5분 전입니다.
제5중대 아침 정오에 넘어고 총원 117명, 현재원 117명, 정원 준비 끝.
2008년 9월 22일 아침 점호를 실시한다. 이제 뒤로 돌아! 전방에 힘찬 함성 5초간 실시!
화장기 없는 산소 같은 피부를 고집하는 여자라면 이곳에 있을 수 없다. 위장 크림으로 가리는 건 비단 얼굴만이 아니다. 민간인이었던 자신은 철저하게 가리고 오직 군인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오늘의 훈련은 화생방 방어 훈련이다. 방독면을 썼지만 과연 괜찮을까? 두려움도 잠깐. 뿌옇게 피어오르는 연기를 뚫고 부사관 후보생들이 거침없이 전진한다. 이제는 방독면을 벗고 견뎌야 한다. 화생방 훈련이 얼마나 혹독한가. 나는 여자가 아니다. 군인이다.
준비 주성. 오중대 주성. 오중대는 전체 주성을 하고 전투복을 착용하고 06시 10분까지 점호 준비할 수 있도록 06시 10분까지 점호 집합할 수 있도록 한다. 이상 전달 끝.
아직은 기상나팔 소리가 익숙하지 않은 그녀들이 있다. 앞으로 부사관이 될 예비 여군들이다. 이곳에 들어오기 전 6시면 한참 이불 속에서 꿈나라를 오갔을 시간이다. 하지만 이제 사정이 달라졌다. 아직 잠을 털어내지 못한 부사관 후보생도들이 연병장에 모두 집합했다. 그들의 하루는 정확하고도 절도 있는 인원보고로 시작된다.
제3대 건강점검 결과 보고. 감기 이명회 이상무 대기.
시간이 흐르고 날이 갈수록 자신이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섰는가가 점점 또렷해진다.
충성! 정도야! 기다린다!
하는 수없이 들어왔다. 정신을 챙길 수 없는 와중에도 수많은 생각이 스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부대장님 훈련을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우선은 날씨도 덥고 힘은 들지만 그래도 알지 못했던 군사 훈련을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무엇보다도 근래에 대량 살상 무기 개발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런 훈련을 받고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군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무엇보다도 뿌듯합니다.
세상 천지 이렇게 달고 시원한 물이 또 있을까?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시원하겠다. 집에 갈 때 찌찌하겠다.
시원하십니까? 고 준비! 고 시작!
오중대!
제일 처음에 마음먹은 건 중학교 3학년 때부터입니다. 처음으로 마음을 먹은 건, 그리고 이렇게 길을 찾아봐야겠다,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렇게 구체적으로 생각한 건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해서 그쪽으로 이제 진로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할 때 이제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할 때도 이제 장래 진로에 대해서 꿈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군인이 되는 게 꿈이라고 그때부터 생각하고 그렇게 고3 때까지 보냈습니다.
부사관은 육해공군의 장교와 병 사이에서 교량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군인들이다. 하사, 중사, 상사, 원사의 계급을 가지고 각 군 소대에서 병사들을 지휘한다. 한마디로 군의 중추이고 전투력을 발휘하게 하는 핵심적인 지휘관들이다. 기본 전투기술과 부사관의 기본 소양을 구비하기 위해 10주간 교육 후 부사관으로 최종 선발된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인간을 실시한다. 인간은 멋진 전투대. 유령은 제차. 가시야. 하나, 둘, 셋, 넷. 멋있네! 멋있네! 이어지는 인간은 육군다. 인간 시작. 하나, 둘, 셋, 넷.
강하고 또 강한 그런 군인이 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하는 것일까? 또 다른 훈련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철조망과 지뢰다. 말로만 듣던 지뢰를 보니 남몰래 가슴이 또 두근댄다.
좌측에 있는 두 가지의 지뢰는 대인 지뢰이고 우측에 있는 두 가지의 지뢰는 대전차 지뢰가 되겠습니다. 깊이로는 압력식 지뢰의 경우 그 이상 깊게 매설을 하게 되면 압력 자체가 분산이 되어서 지뢰가 터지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깊이까지 탐지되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경험. 모든 게 평가되는 훈련장에서 옆 사람은 경쟁자가 아니다. 경쟁은 오직 자신과 할 뿐이다. 조심스럽게 지뢰를 찾아낸 후보생들에게 또 다른 과제가 주어졌다.
지금 뜬 부분이 이 부분이니까 여기에 맞게끔. 이렇게 하나.
분대별 평가인 만큼 분대장을 중심으로 전 분대원들의 손발이 맞아야 한다. 분대장 정수진 후보생이 침착하게 대원들을 이끌고 있다.
네. 네, 그럼 이제 폭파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폭파! 폭파!
여군의 경우에는 이체는 목표가 확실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하나라도 더 알려는 태도에서.